오늘은 새벽에 무릎 아홉 구역 미리 보기 사역에 함께 동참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사역 전에 말씀하신 내용 중에 머리로만 아는 것은 인격의 변화가 안 생긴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능력을 삶 속에서 자주 경험해야 인격이 바뀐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삶으로 살아내기보다는 머리만 커지게 만들었기에 이렇게 영이 복잡해지고 복잡해진 것입니다. 지금은 이십사 루틴을 만들어서 단순하게 집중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사자들 미리 보기를 하실 때 어떤 은사자의 그 보이지 않는 발바닥까지 언급하실 때 정말 성령님의 사역임이 증거로 나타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은사자님이 하루라도 평안히 살고 싶다고 칠십 평생을 힘들게 살았는데 방크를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고 하시는 절규를 들으면서 정말 이 악한 영이 얼마나 사람을 괴롭히는지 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나이가 들어서인지 나이가 드신 분들의 아픔이 더 마음 깊이 다가오고 긍휼함이 생기는 듯 했습니다. 목사님의 이 사역이 정말 우리 사람들이 묶여있는 악한 영을 쫓아내고 자유케 해주는, 평안케 해주는 사역임에 더 집중해서 참여해야 함을 오늘 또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사역 후에 스태프들 미팅에서 목사님이 다시 한번 언급하실 때 꼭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 듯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리고 게으름은 육체적인 게으름이 아니고 새로운 도전을 싫어하고 익숙함에 머물고 싶어하고 변화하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실 때 제 안에 있는 게으름의 영이 발견되었습니다. 오늘 아침 이 사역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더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